장애 자녀의 부모에게 정보를 찾고 활용하는 일은 매우 중요해요. 수많은 정보가 다양한 형태로 제공되고 있지만 여유가 없는 우리에게는 어려운 일처럼 느껴질 거예요. 오늘은 정보를 얻는 방법에 대해 공유해드릴게요. 첫 번째, 장애인 복지 사업 안내 인쇄물입니다. 복지 정책은 매년 크고 작게 바뀌기 때문에 해마다 안내문을 확인해야 해요. 보건복지부 홈페이지에 접속해 장애인으로 검색하면 자료를 다운받을 수 있어요. 두 번째, 유관기관 찾기. 내가 필요한 정보를 키워드 삼아 관련 기관을 찾는 건데요. 시청, 구청, 복지관 각종 센터 등이 해당됩니다. 검색이 어렵다면 지도 앱에서 내 위치 중심 복지관을 검색해보세요. 세 번째, 온라인 툴 활용하기. 앞에서 찾은 유관기관이 제공하는 정보는 홈페이지, SNS를 통해 얻을 수 있어요. 매일 업데이트 사항을 확인하기보다 스마트폰, 미리 알림 앱을 활용해 매주, 매월 주기적으로 체크하는 방법을 추천해요. 넷째, 부모 모임 참여하기. 장애 아이를 키우는 부모 네트워크는 매우 유용해요. 정보 교환뿐만 아니라 깊은 정서적 유대감을 형성해 어쩌면 가족보다 더 긍정적인 지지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부모 모임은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해 참여할 수 있어요. 가장 쉽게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은 온라인 카페입니다. 실시간 질의응답이 가능하고 일상에서 일어나는 문제 해법과 분야를 초월하는 정보를 얻을 수 있어서 많이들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프라인은 관공서, 협회 등이 운영하는 자조 모임이에요. 지자체 지원을 받아 직접 자조 모임을 운영할 수도 있어요. 매년 2월쯤 1년 동안 활동할 사람 모집하니 참고하세요. 마지막 다섯째, 장애인 단체 가입하기예요. 가입 시 보통 회비를 매월 납부하면 메신저 어플, 밴드카페에 초대될 거예요. 초대받은 창구를 통해 단체에서 진행하는 행사나 복지 정보를 공유받을 수 있고 정부의 장애 당사자와 가족을 위한 정당한 권리를 요구하는 채널이 되어주기도 한다는 사실. 여기까지 내가 정보를 얻는 방법에 대해 공유드렸어요. 아이의 건강과 발달, 교육뿐 아니라 경제적, 가족 지원 등 생활에 직결되는 정보를 얼마나 아느냐에 따라 삶의 질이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정보를 구조화하고 사람들을 만나는 건 엄두가 나지 않은 일일 수 있지만 한번 시도해보는 건 어떨까요?